할아버지 사랑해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리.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빠, 엄마, 이름만 떠올려도 가슴이 뭉클해지는 건 아빠, 엄마의 크신 사랑 때문이겠지요? 해마다 찾아오는 겨울이지만 올겨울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건 아빠, 엄마를 더 많이 생각했기 때문일 거예요. 아빠 칠순잔치를 하느냐 마느냐 가족회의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참 생각한 것도 많이 있어요. 또 아빠가 생각하시면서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참 따뜻해졌고요. 저희도 준비하면서 마음이 참 기뻤답니다. 이제 어느 저도 두 아이의 엄마 되고 부모의 마음을 느끼며 살고 있답니다. 어린 시절 주일 아침이면 예배를 드리느라 분주했던 것, 그 당시에 속으로 얼마나 불편했는지 아세요? 교회 갈 시간은 늦었는데 아빠는 말씀, 기도 다 챙겨서 하시고 그 당시에 참 투덜거리기도 많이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귀한 시간이었음을 고백하게 돼요. 그리고 아빠의 손을 잡고 교회에 가는 날, 또 팔짱을 끼고 교회에서 내려오던 날이 행복한 순간으로 기억되는 것은 제 안의 소중함으로 남았기 때문일 거예요. 자녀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시고 삶의 좋은 지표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데 강조하시면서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신 엄마 아빠, 일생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베푸는 삶을 가르쳐주신 부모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 행복하세요. 두 분의 생신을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생신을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할아버지를 기도하고 있으니 우리가 갈 때까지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모두 다 같이 할아버지의 건강과 행복하게 사시는 것을 기도할게요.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 늘 기도해 주시고 저희를 위해서 걱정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 늘 감사드려요. 더 건강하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종윤이에요. 할아버지가 저희를
위해서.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저희는 좋은 일이 되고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도 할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으니 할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할아버지도 건강하세요.
할아버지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저 종인이에요. 키 많이 컸죠? 할아버지, 저희가 할아버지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우리가 갈 때까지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 바로 엄마 아빠인 거 아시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요. 평화가 어른 될 때까지 오래오래 사시래요. 축하드립니다.
자, 아버님 생신을 축하합니다. 항상 저희에 대해서 늘 기도하시고 그리고 저희들 사랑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욱더 건강하시고요. 하나님 위해서 더욱더 힘쓰시는 아버님 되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축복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돈이에요. 할아버지 행복하세요. 할머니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저 막내 아들 종일입니다. 항상 저희 가정을 위해서 밤낮으로 기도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결혼한 지 좀 졌는데 아버님 어머니께서 저희들 결혼할 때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가시고 사랑했는데 정말 행복한 모습보다는 그늘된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는 정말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며 서로 서로 의지하며 행복한 가정 이루고 아버님 어머니께 효도하면서 <laughs> 살 수 있도록 열심히 저희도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막내딸이에요. 항상 저희 옆에서 가까이에서 지켜주신 거에 대해 늘 든든하고 감사한 마음뿐이었는데 언제까지나 건강하시고요. 항상 저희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저희가 기억하면서 살을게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가정이 항상 부모님의 신앙을 닮아가며 같이 사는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행복한 가정 이룰게요. 건강하시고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해요.
시작.
끝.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